책 위에 손으로 좀 잡아주시고 이렇게 살짝 눌러서 해야 쓰기가 편하죠. 또 잘하네. 또. 오, 좋아요. 또. 그렇지. 붙여놓고. 잘한다. 멋진데. 오, 좋아요. 또. 자, 오, 잘했어요. 잘한다. 또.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4분의 1이 4분의 3이 됐네, 그치? 곱하기 얼마 한 거예요? 그럼 여기다 곱하기 3 해주면 쉽겠네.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여기다 얼마 곱했는지 얘가 분모가 같지 않게 나왔을 때 하는 방법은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랑 같다고 그랬지? 네모는 x로 놓고 그럼 x 곱하기 4분의 1 여기다 써봐요. 그 다음에 내항 곱하면 5분의 1 곱하기 4분의 3 써봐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 계산하면 얼마인지 나오지? 여기다 써보자. X 곱하기 4분의 1 이것도 계산한 거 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방정식 풀듯이 푸는 거예요. 한번 해봐요. 곱하기 4분의 1 없애야 되겠지? X 곱하기 4분의 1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곱하기 4분의 1 없애려면 곱하기니까 똑같은 수를 나눠줘야지. 나누기 4분의 1는 그대로 쓰고 또 나누기 4분의 1. 그 다음에 x는 20분의 3 곱하기 1분의 4니까 4분 찹찹해서 답은 뭐예요?
5분의 3 나왔지? 결국은 같은 걸 구하는 건데 이제 감각이 좋아져서 자신감이 생겨서 이런 게 딱 보니까 아, 얘가 3배 돼서 이렇게 됐네. 그러면 이렇게 구하는 게 훨씬 좋겠죠. 근데 그게 잘 안 될 때는 얼마 구했는지 이런 게 눈에 잘 안 보일 때는 이렇게 비례방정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방정식 배운 걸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거는 이제 보이나 보자. 1.5가 7.5 되려면 얼마 곱하면 되겠어요? 아, 5. 그럼 여기다 어떤 수에다 5를 곱한 거네. 그치? 써봐요, 여기다. 네모 곱하기, 아니, 아니. 그렇지. 네모 곱하기 5는 2.5가 된 거네. 그러면 네모는 뭘까? X는? 방정식을 또 풀어볼까요? X는 n 곱하기 5 나누기 5는 2.5 나누기 5. 이거는 그냥 나누기 해도 되겠는데 3.5 나누기 5 할 수 있잖아. 우리 배운 거 세로식으로. 3.5 나누기 5. 3에는 5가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네.
0 쓰고 점 찍고, 응? 그렇지. 5. 답이 얼마라고? 맞나 해보자. 여기다 5 곱했더니 2.5 됐네. 그치? 아, 그러니까 방법이 얼마 곱했는지 눈으로 보이는 것도 있고, 안 되면 이렇게 방정식을 활용해서 풀어낼 수 있어야 돼요.